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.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. 눈 크게 뜨고 보세요. 어디냐고요? 바로, 바로 여기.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. 오늘 할인 오 위입니다. 동해 기정떡 육십 조각, 개별포장, 십 세트, 넉넉한 일 점 팔 킬로그램, 십육 퍼센트 할인가로 맛있는 기정떡을 만나보세요. 부드럽고 촉촉한 동해 기정떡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부드럽고 촉촉한 동해 기정떡 육십 조각, 네 조각씩 개별포장 을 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넉넉한 일 점 팔 킬로그램 오 세트로 온 가족이 즐기기에도 넉넉합니다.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. 삼 위입니다. 동해 기정떡 육십 조각을 네 조각씩 개별 포장하여 더욱 편리하게 즐기세요. 촉촉하고 부드러운 떡의 풍미를 육 퍼센트 할인된 사만 천 원에 만나보세요. 넉넉한 일 점 팔 킬로그램 용량으로 온 가족이 함께 즐기기 좋아요. 이 위입니다. 광양의 맛 삼색 기정떡 이 점 사 킬로그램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부드럽고 촉촉한 기정떡 열여덟 개가 낮게 포장되어 편리하게 즐길 수 있어요. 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맛있는 행복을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설악 기정떡 일 점 오 킬로그램 마흔여덟 조각, 부드럽고 쫄깃한 식감으로 온 가족 식사 대용, 답례떡, 명절 선물로 제격이에요. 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.